오늘도 소나무 주간 철사 풀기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면 철사 자국이 표시가 안 납니다. 그런데 밑에 철사 자국이 좀 보이네요. 그래서 풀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건 뭐 이렇게 좀 잘 된 것 같고요. 천천히 한번 풀어 볼게요. 그리고 솔순도 풀어줄 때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요. 여기서부터 풀어 볼게요. 이렇게 보면 언뜻 보면 철사 자국이 표시가 안 나는 것처럼 보이는데 밑에서 이렇게 보니까 많이 파고 들어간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보이시죠? 이게 방금 소나무 밭에 풀약 세 통 치고요. 풀이 없어야만이 주변이 좀 깨끗하게 보이거든요. 그래서 풀약을 세 통이나 쳤습니다. 좀 있으면 이제 장마철이 또 시작될 것 같은데요. 비가 오고 나면 풀들이 무성합니다. 그래서 미리 제압을 좀 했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자국이 많이 나죠. 이게 한번 보십시오. 여기 겨울에 감았는데 지금 소나무들이 이 살이 찌는 계절이거든요. 키도 물론 자라고, 그래서 빨리 파고 들어가는 것 같아요. 소나무 밭에만 나오면 이상하게 바빠요. <laughs> 지금의 현재로는 철사 풀기가 지금 급해요. 솔순하고. 밑에 많이 파고 들어갔네. 자, 이렇게 여기 이제 하단부를 이렇게 아, 이렇게 심하게 파고 들어갔네요. 어릴 때는 솔순이 조금 많이 자라도 관계가 없어 보입니다. 왜냐하면 곡을 넣어야 되기 때문에 키 조절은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거든요. 4mm짜리를 감았는데요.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이제 되어 있죠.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그리고 이 솔순도 풀어줘야 될 것 같네요. 이게 지금 솔잎이 이렇게 됐죠. 이러면은 풀어줄 때가 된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위에서부터 솔순은 그냥 뭐 풀기 쉬워요. 약 한 30cm 넘게 자랐는데 축소를 시켰습니다. 지금도 조금씩 자라고 있겠죠. 이제 어느 정도 되면 솔순도 이제 성장이 멈춥니다. 이렇게 그대로 잘 목질화가 잘 됐네요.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자, 이렇게 목질화가 잘 됐죠. 이렇게 이런 형태로 지금 곡을 만들어 두었습니다. 풀고 나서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옆에 것도 더 풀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이제 단이 되겠죠. 단. 여기에 전정을 했는데 여기에 이제 벌써 이렇게 정화가 나왔습니다. 3개 나왔네요. 3개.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이제 밥이 차고 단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요거에 살짝만 내려주면 될 것 같습니다. 평지보다 약간 이렇게 쳐져 있는 게 보기 좋더라고요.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솔잎이 지금 짜글짜글하게 이렇게 됐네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됐죠. 솔잎이 원래는 이렇게 돼야 되는데 철사를 이제 감아 놨더니 이렇게 됐어요. 나중에 되면 자연적으로 다 퍼집니다. 여기 이제 고기 이렇게 그대로 이렇게 굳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렇게. 네, 보기는 좋은 것 같습니다. 이런 형태로 정원수를 만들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이 단이 되고요. 요 데서 이제 여기서 또 솔순을 받으면 여기가 다 단이 되겠죠. 이제 그런 형태로 하면 될 것 같고요. 옆에 있는 이 나무도 철사 풀기를 해줘야 될 것 같네요. 한번 풀어 볼게요. 이렇게 잘 굳어 있죠. 이렇게 이제 철사를 풀어주게 되면 나무들이 더욱 잘 큽니다. 산에 가면 그 나무에 칡이 막 이렇게 감고 올라갔지 않습니까? 그러면 나무가 잘 안 커요. 그런데 이제 그 칡을 제거를 해주게 되면 잘 자라게 되죠. 그거하고 똑같은 것 같습니다. 철사도 이렇게 나중에 놔두면 다 쓸 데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제가 이거는 3mm 짜리 두 개를 감은 것 같네요. 이것도 자국이 조금은 나네요. 금방 없어질 겁니다, 이런 거는. 요게 이제 희생지가 많아야, 여기가 갑자기 여기에 보면 그 가지가 너무 많잖아요. 그러면 여기 고부 현상이 생겨요. 여기 동그랗게 돼요. 그래서 이거 오늘 제거를 조금 해줘야 되겠네요. 굵은 거는 동그랗게 생기면 보기 싫어요. 그리고 작품으로 가치도 좀 떨어지고요.
자, 이렇게 다 풀었어요. 그대로 이렇게 굳어 있죠. 이걸 전정을 해줘야 되겠네요. 이렇게 두 개만 전정을 했습니다. 너무 많이 해버리면 그렇고요. 여기도 여기 앞에 있는 거 전정을 하겠습니다. 여기를 좀 바짝 끊어줘야 되는데, 그걸 가위를 안 가져왔네요. 철사 푼다고 철사 끊는 것만 가지고 왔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것도 철사를 감아서 만들어 줘야 되겠네요. 지금 이렇게 삼각대로 이렇게 퍼져 있잖아요. 이렇게 철사를 감아서 키가 크도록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곡이 요렇게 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쪽 뒤로 가야 되겠죠. 앞으로는 이렇게는 못 가잖아요. 그래서 이걸 한번 만들어 주겠습니다. 요걸 요렇게 틀어야 되겠네요. 2mm 짜리를 감아야 되겠습니다. 여기 풀었던 자리인데 다시 감아서 부러지는 줄 알았습니다. <laughs> 이 철사를 꼭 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연약한 그 솔수는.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곡을 약간 주겠습니다. 이렇게 틀으면 이게 나중에 이제 뭐 단은 뭐 나중에 생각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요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만들어 놓고 이게 여기가 벌레가 먹었는지 꼭대기 끝부분에 벌레가 이렇게 먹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이렇게 해서 이런 방향으로 나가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자, 이렇게. 그러면 요게 나중에 이제 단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요게 뒤에 붙었으니까요. 자, 요렇게 틀면 여기를 좀 틀어주려고 2mm 짜리를 감은 거예요. 그래서 요게 이제 요렇게 똑바로 됐죠. 뒤에 정확하게 붙었잖아요. 이렇게 팔꿈치 뒤에. 자, 이렇게 하면 된 것 같고요. 요거는 조금 목재라가 되거든. 요렇게 잡아서 지금 뭐 해버려야 되겠네요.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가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곡을 좀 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됐습니다. 그럼 여기 이제 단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이제 요거는 글쎄 요거 하나 남겨둬야 되겠네요. 왜냐면 여기가 아무래도 잘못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대처가지가 있어야 되거든요. 이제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철사 풀기를 두 개를 했고요. 철사 푸는데도 이보다 시간이 많이 걸릴 때도 있습니다. 자, 이런 형태로 됐네요. 이렇게 됐습니다. 이제 무럭무럭 자라주기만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것도 여기 묵은 솔잎을 이렇게 조금 따주고요. 너무 많이 또 딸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요 정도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솔순 주간 철사 풀기를 했고요. 또 솔순 철사 풀기도 한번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